안녕하세요 여러분, 뚜뚜형입니다. 자, 정말 정말 오랜만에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코로나에 걸려서 목이 너무 아프고 코가 막히고 가래가 끓고 열도 많이 나고 녹화를 도저히 할 수가 없었어요. 세이브를 하루하루씩 녹여가면서 와, 이거 유튜브 펑크 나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조마조마했던 나날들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딱 이러다 보니까 어? 이 정도면 녹화할 만한데? 싶어가지고 지금 현재 녹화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아직 완치는 안 됐고 자가격리 기간이고 목은 조금 아슬아슬하고요. 가래 조금 끼고 코막힘도 좀 있긴 하지만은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현재 녹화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니 근데 웃긴 게 코로나 걸리자마자 바로 만우절 버전 마인크래프트가 출시를 했더라고요. 블럭 들고 다니는 거 있잖아. 머리 위에 들고 다니는 거. 어, 나 그거 너무 하고 싶었는데 열도 나고 그런 상황에서 녹화할 순 없잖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간을 좀 놓쳐버려가지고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거 내가 녹화하고 유튜브 올리고 그러면은 유튜브 각 많이 나와가지고 개꿀 빨 텐데 하필 아파가지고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같이 한 달에 다섯 번 집 밖에 나갈까 말까 하는 사람도 코로나에 걸리곤 합니다. 물론 이 다섯 번은 편의점 가는 거 포함이에요. 그만큼 안 나가는데 코로나에 걸립니다. 여러분들도 코로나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저 정말 하늘에 계신 분 만나 뵙고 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런 일 안 일어나도록 몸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여기 아이템 뱅글뱅글 도는 거 있잖아요. 아이템 분류기 세팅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상태인데 이런 시스템으로 굴릴 때 아이템 분류기에 세팅이 문제가 생기는 게 있어요. 이거 만드는 유튜브 영상을 올렸을 때도 그 영상의 댓글에 주의사항 같은 게 있었는데 그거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 이거 분류기에 한 번에 많이 들어가면 비교기 신호 두 칸 늘어나서 옆 분류기가 고장나거나 하진 않는 거야?
라는 댓글이 달렸고, 저는 여기에다가 한 라인당 redstone 가루 두 개 쓰는 분류기도 있는데 그거로 저렇게 만들면 고장나유 라고 댓글을 단 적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무슨 소리냐면은 요거 쓰지 말라는 거예요. 요거 요게 한 라인이에요. 보시면 redstone 가루 두 개를 쓰고 있잖아요. 요러면은 고장난다라는 겁니다. 뭔 소리냐면은 이거는 제가 깻모월드 가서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깻모월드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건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고요. 아이템 분류기를 두 종류를 현재 준비해 놨습니다. 여기는 redstone 가루가 한 라인당 두 개를 사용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한 라인당 세 개를 사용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두 개짜리는 옆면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고 세 개짜리는 이런 모양입니다. 저는 솔로생활 진행하면서 대부분 이 두 개짜리로 만들어라 라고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습니다. 세 개짜리는 redstone 가루가 하나 더 들어가고 블럭도 하나 더 들어가기 때문에 효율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 두 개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두 개짜리 아이템 분류기는 아이템 공급이 꾸준하고 그렇게 양이 많지 않을 때, 꾸준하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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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올 때 효율적인 아이템 분류기예요. 아이템 분류 세팅되어 있는 깔때기 위를 깔때기가 지나갈 때, 깔때기는 아이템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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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조금씩 보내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아이템을 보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고장나질 않아요. 전송 속도가 고정적이기 때문에 아이템을 전송시켜주는 속도가 고정적이라는 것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장점은 말 그대로죠. 아이템 흐름이 고정적이라는 게 장점인 거고, 단점도 아이템 흐름이 고정적이라는 겁니다. 아이템 흐름이 느려요. 그러면은 아이템 공급이 너무 과다하다 그러면은 여기 아이템이 쌓이게 된단 말이에요. 깔때기 안에 아이템 다섯 세트가 들어있어요. 여기서 더 이상 아이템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깔때기 위에 이렇게 잠자고 있는 애들은, 얘네들은 오 분이 지나면 사라지게 된다. 이런 단점이 있죠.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이전 회차에서 여기다 꿀이나 상자 올리고 얼음 올려가지고 빙글빙글 돌리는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redstone 가루 세 개를 사용하는 시스템을 이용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하면은 아이템이 갑자기 확 공급이 되더라도 고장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거는 왜 고장나고 이거는 왜 고장이 안 나는지 그에 대해서 설명을 시켜드리도록 할 거예요. 분류기 세팅을 보시면은 가장 첫 번째 칸에 아이템을 충분히 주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에는 더미 아이템을 하나씩 올려놓으면은 자동으로 아이템 세팅이 완료가 돼요. 여기 열여덟 개에서 더 이상 안 내려가죠. 십팔, 일일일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도 뭐 이제 십팔, 일일일일이겠죠. 자연스럽게. 이 상태에서 redstone 가루를 하나씩 보낸다 이러면은 여기서 첫 번째 칸에서 십구, 십팔, 십구, 십팔, 십구, 십팔 이렇게 되면서 redstone 가루가 십구가 되는 순간 비교기에서 redstone 신호를 쏘아 보내주는 힘이 한 칸 세져요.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이렇게 되면서 중계기도 깜빡깜빡깜빡 거리게 되고, 중계기가 깜빡거리게 되면은 여기 있는 redstone 횃불이 불이 꺼지게 되고, 깔때기는 redstone 신호가 들어오면 아이템 전송을 멈추게 되고, 깔, redstone 신호가 들어오지 않으면 깔때기는 아이템 전송을 진행하게 되는 그런 특징으로 인해서 아이템 분류가 진행이 되는 거죠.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아이템을 규칙적으로 제공해주는 이런 깔때기 라인이 아니라 상자꿀, 얼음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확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인위적으로 테스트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열여덟 개 들어있고 열여덟 개, 열여덟 개 세팅이 제대로 되어 있죠. 만약 여기에 한꺼번에 redstone 가루가 확 들어와서 육십사 개가 돼버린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딱 돼버리면요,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자, 여기 redstone torch가 다 꺼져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 비교기에서 redstone 신호를 한 칸만큼 쏘아주거나 두 칸만큼 쏘아주거나 해야 되는데, 여기 redstone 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두 칸뿐만 아니라 세 칸, 네 칸까지 뻗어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옆에 있는 회로들에게도 민폐를 끼치게 된다, 영향을 끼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자, 아이템 세팅이 다 날라갔어요. 가운데만 욕심 그득해가지고 아이템 세팅 그대로 되어 있죠. 옆에 있는 애들에게 민폐를 끼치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요거 요거는 그럴 일이 없어요. 이 redstone 가루 두 칸짜리는 십팔 일일일일이었어요. 하지만 요거는 사십일 일일일일입니다. 세팅하는데 양을 많이 필요로 하긴 해요. 사십일 일일일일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사십일, 사십일, 사십일. 여기에서 육십사까지 꽉 채워요. 이렇게 됐을 때 옆에 있는 회로들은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기적인 회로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거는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는 질서 있는 회로라고 보시면 되겠죠.
조금 귀찮긴 하지만은 요걸 이용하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앞으로는 요걸 쓰시는 게 좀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고장이 안 나니까요. 자, 되돌아왔고요. 아이템 분류기 세팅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아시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조금 건드려 줘야 합니다. 문제가 안 생기도록. 지금 아주 상황이 안 좋아요. 이거를 다 공사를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아이템 분류 세팅해 놓은 거 다 빼야 돼요. 최악의 경우에는 물이 셀 수도 있다라는 거? 아니다, 물은 안 셀 것 같은데? 여기 있는 redstone torch를 한 번씩 제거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 아이템 세팅해 놓은 거, 아이템 분류 세팅해 놓은 게 다 날아가기 때문에 정말 골치가 아파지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근데 나 계속 말하고 있다 보니까 목에서 가래가 껴가지고 목이 점점 허스키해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laughs> 여러분, 허스키한 목소리 뚜뚜형이 더 좋습니까? 아니면은 코로나 걸리지 않았을 때 좀 더 까랑까랑한 뚜뚜형의 목소리가 좋습니까? <laughs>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랄게요. 근데 아직까지는 다행히도 아이템 분류 세팅이 아, 망가졌네. 여기 십팔 일일일이었는데 십일 일일일로 바뀌었죠? 예, 여기 깔때기가 사탕수수가 한꺼번에 많이 들어와서 철 주기 아이템 분류기 세팅이 망가진 거예요. 이거 민폐를 끼치고 있다는 얘기죠. 이거 빨리 개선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해야 할 일 빨리 해치우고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일 층부터 깔끔하게. 아, 안 돼. 내가 세팅해놓은 거 다 날아간다. 자, 여기 사분의 일은 완성을 했거든요. 나머지는 그대로 있고, 여기 보시면은 자, 분류 세팅한 거 다 날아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아마 이 상자 안에 들어있을 겁니다. 그 깔때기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이렇게. <laughs> 후, 정말. 오케이, 사분의 일 완성. 여기는 괜찮아요. 진호비 반블록만 채워놨으니까 여기도 솔직히 괜찮아요. 어, 근데 이제 여기 위에 부분, 위에 부분이 이제 문제라는 거죠. 왜냐면 실제로 아이템 세팅을 해놨거든. 자, 일 층 다 했거든요. 이 층 시작합니다. 이 층이 제일 문제인데 큰일입니다. 진짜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게다가 허공이잖아. 아, 자, 사분의 삼 했어요. 일 층 다 하고 여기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여기 하면 되는데 여기가 제일 문제네. 휴. 와, 다 했다 세팅. 이제 여기 있는 분류기는 완전 무결하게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가뜩이나 몸 아파 죽겠는데 어떻게든 네, 완성을 했네요. 쓸데없는 이야기를 좀 하자면은 코로나 걸리면은 진료, 진단서 떼주는 거, 약값까지 공짜로 지원해 주거든요. 하루 세 번 약을 먹는데 그게 엄청 졸려요. 일어나면 밥 먹고 바로 자고 또 일어나면 밥 먹고 바로 자고, 그래서 하루에 한 스무 시간 자는 것 같은데 사람이 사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졸린 마음을 그대로 어떻게든 버티면서 녹화하고 있다는 점. 작업하면서 진짜 몇 번이고 자고 싶어지는 욕망에 휩싸여 있었지만은 펑크를 내지 않기 위해서 제 볼을 몇 번이고 때려가면서 작업을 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퀄리티가 좀 별로지만은 펑크를 안 나겠다는 일념 하나만으로 이렇게 녹화했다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코로나 걸리지 마세요. 안녕 안녕.